선배.
슈퍼스타 허인강과 가까워진 백아진. 그런데 같은 시각 싸움을 하고 있는 윤준서. 그런데 이 모습을 보더니 레나가 그런데 얘네들은 정말로 꺼지고
윤준서 씨, 괜찮아요?
이 순간에도 아진을 생각하는 준서.
이 추운데 밖에서 기다린 거예요?
선배 오면 엇갈릴까 봐요. 왔으니까 됐어요.
점점 백아진에게 빠져드는 허인강.
근데 왜 이렇게 얇게 입고 왔어요? 안 추워요?
꿈에도 몰랐죠.
다음부터는 목도리도 꼭 하고 다녀요. 좀 답답하긴 해도 체온 유지도 되고 좋잖아요.
지금 사랑에 빠지고 있는 이 여인이
너무 잔소리 같나?
소시오패스일 거라고는 말이죠. 준서는 도대체 누구를 위해 이러고 있는 걸까요?
너 나 많이 보고 싶었구나.
아팠어. 아니.
안녕, 난 백아진이야. 난 윤준서.
벗어났다고 생각했는데 돌아보면 늘 제자리야. 지긋지긋해.
난 무조건 네 편이야.
준서야, 나 좀 도와줘. 나 그 사람 사랑하려고.
백아진의 친애하는X.
허인강.